자, 요거 한번 계산해 볼게. 자, 우리 3을 다 곱해주면 되는 거지. 성분에다가. 오케이. 자, 해서 불러봐라. 어떻게 됩니까?
3, 6, 9, 12.
3, 6, 92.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5를 곱해도 되고 아니면 마이너스 빼고 5만 곱해도 상관없어. 알겠지? 내가 뭐 5만 곱하겠다. 그러면 이제 뺄셈이 되는 거야, 그냥. 자, 5 빼봐봐. 얼마죠?
0, 5, 마, 5, 0.
오케이. 자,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빼시면 됩니다. 본인이 마무리해. 자, 적어봐. 자, 이제 마지막 곱셈만 배우면 되고. 자, 곱셈은 이제 더하고 빼는 것보다는 조금 복잡하긴 한데 절대 못할 정도가 아니거든. 잘 봐라. 자, 내가 예를 들어서 자, 1, 2, 3, 4라는 이렇게 이제 2x2 행렬을 하나 적고요. 자, 똑같이 뭐 2x2로 한번 불러와봐. 아무거나 얘기해봐. 뭐 있지? 자, 뭐 1, 0, 2, 0이라 할게. 1, 0, 2, 0. 간단하게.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내가 곱하겠다 라고 하면은 잘 들어봐라. 어떻게 하냐면, 자, 곱셈 기준, 자, 왼쪽에 하나 있고 오른쪽에 하나 있지. 자, 집중해. 자, 왼쪽에는 이렇게 이제 행으로 다 쪼개셔야 돼. 알겠지? 자, 오른쪽은 열로 쪼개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자, 얘 몇 행?
1행,
1행이지. 1행. 오케이. 1행. 자, 2행이죠. 1열이고 2열입니다. 오케이. 어떻게 하냐면은 1행에 있는 것을 1열에 있는 것과 자, 곱하는 거야. 곱하는데, 잘 봐봐. 첫 번째 열과 여기 첫 번째 행을 곱해주고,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열과 맞죠? 두 번째 열이죠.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행에 있는 걸 자, 곱해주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돼. 여기 1, 2가 이렇게 세워져 가지고 여기 1, 2에 곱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야. 알겠죠? 오케이? 자, 그렇게 해서 어디 적냐면은 여기 1행 1열에 적습니다. 자, 왜냐면은 이제 얘가 몇 행? 1행. 오케이? 얘가 몇 열? 1열이라서 1행 1열의 성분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1 곱하기 얼마? 1 플러스, 자, 2 곱하기 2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1행에 있는 것과 이번에 2열에 있는 거를 또 곱해 볼 거야. 그러면 이 숫자 두 개가 이렇게 서가지고 각각 곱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리고 더하면 된다. 자, 1과 뭘 곱해야 돼? 여기 위에 있는 0을 곱하시고, 자, 2랑 아래에 있는 0을 곱하는 거야. 오케이. 자, 어차피 다 0이니까 얼마겠어?
0,
0이겠죠. 자, 얘 몇 행?
1행, 2열,
1행. 얘 몇 열? 2열. 그래서 1행 2열의 성분이 되는 거야. 오케이. 쉽죠? 자, 얘 몇 행?
2행, 1열,
얘 몇 열? 그러면 얘를 또 곱하면 이제, 2행 1열의 성분이 되는 거라고. 오케이. 자, 3과 뭐를 곱해야 돼?
1,
1.
플러스 4랑 뭘 곱해?
2.
2. 이렇게 해서 성분이 결정이 되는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자, 2행 2열이거든. 여기 쓰겠죠? 얼마겠어?
0.
0. 요렇게 이제 행렬이 만들어집니다. 오케이. 자, 집중하시고 봐봐. 얘 몇 행 몇 열이라고?
2행 2열.
2행 2열. 자, 얘 몇 행 몇 열?
2행 2열.
2행 2열. 자, 곱해지려면은 봐봐. 여기 안쪽에 두 수가 자, 같아야지 이제 곱할 수가 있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그 결과물은 어떻게? 자, 2행 2열짜리 행렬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 오케이. 자, 정리해봐봐.